안녕하세요. 문화레크리에이션 TV의 황인원입니다. 오늘은 복화술 공연 지도자 복화술사 6번째 강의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화레크리에이션협회 TV를 운영하고 있고요. 사단법인 문화레크리에이션협회 회장으로 있습니다. 레크리에이션 강사를 100기가 넘게 좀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버블 공연 지도자라고 95기까지, 그냥 복화술사를 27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대중화와 저변 확대를 위해서 유튜브를 보고도 충분히 복화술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1강부터 5강까지 보시고 6강에서부터 몇 강까지 할지 몰라요. 그걸 꾸준히 보시면, 그걸 계속 보시고 연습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복화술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자, 오늘은 복화술사의 그 캐릭터라고 해서 이 목소리를 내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본인의 목소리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제일 좋은 목소리가 본인의 목소리예요. 어떤 사람은 아, 저 사람의 목소리가 좋아, 이 사람 목소리가 좋아, 이 사람을 한번 따라해봐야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제일 좋은 목소리거든요. 이게 일본 목소리예요. 근데 그 톤이 있어요. 톤. 앞에서 섰을 때, 공연할 때, 스피치할 때, 뭐 레크레이션 할 때, 레크레이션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행사할 때는 좀 분위기가 좀 커야 되기 때문에 C톤으로 많이 합니다. C. 뭐 청팀의 승리! 막 이러면서 목소리를 좀 올려줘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평균적으로 사람들에게, 그 대중에게 편안한 목소리, 정확한 목소리 그 톤을 내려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거 중에서 솔 톤이 제일 좋습니다. 솔 톤. 도레미파솔. 자, 안녕하세요. 레크레이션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복화술을 진행할 복화술 강사입니다. 이게 솔 톤이 제일 편하고 발음도 정확하게 나올 수 있고 전달력이 좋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본인의 목소리고요. 두 번째 목소리는 조여주는 목소리가 있어요. 조여주는 목소리. 염소 목소리를 내시면 돼요. 매, 매, 매 이러면서 도레미파솔 매, 매, 매 여기서 이제 목소리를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저는 이제 투덜이가 이 목소리가 이제 저는 이제 2번 목소리를 쓰고 있거든요. 투덜이가. 그리고 복화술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죠. 뭘까요? 제가 아마 1강에서도 그렇게 강조했던 건데, 첫 번째는 복화술 할 때는 웃는다. 웃는다. 웃을 때 발음이 정확하게 나온다라는 거. 두 번째가 뭐였냐면 1번부터 6번까지의 발음이라는 거예요. 1번 안녕, 2번 안녕, 3번 안녕, 4번 안녕, 5번 안녕, 안녕, 6번 안녕, 안녕. 이건 거예요. 그랬을 때 이 2번 목소리,
엄마, 안녕, 안녕, 안녕.
전 이게 2번 목소리거든요. 조여지는 염소 목소리. 전 이게 투덜이 목소리인데, 요거를 어떻게 연습하냐면 이것도 이제 연습하는 게 또 따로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강의가 중요한 게 웃는다, 1번부터 6번까지의 동작을 여기서 이제 따라하는 거야. 이게 인형이 있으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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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관객, 복화술사, 인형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2번 목소리는
엄마, 엄마,
도레미파솔 솔.
엄마, 엄마, 안녕. 자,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이 모였으니까 한번 인사해볼까?
어이, 싫어요.
아니 왜?
어이, 각수가 없어요, 각수.
아, 박수가 없었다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죠. 대본에 맞춰서. 자, 그러면 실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너 여기 왜 왔어?
이 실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은 게 뭐냐면 간접 경험인 거예요. 저는
이게 유치원에 처음 왔을 텐데 버스 타고
정말 이 공연을 따라가기 위해서 되게 애월복골해서 따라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거는 강습 영상인데 이 공연 영상만 따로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아, 처음에는 이 대본을 똑같이 따라 쓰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똑같이 따라 쓰시고 여러분들의 톤에 맞춰서 연습을 계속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대본을 짜는 것도 마찬가지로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릴 겁니다. 한번 보실까요?
한번 우리 볼 수 있을까? 자, 투덜아, 여기는 선생님 그러면 나쁜 아저씨 혹시라도 우리 친구한테 뭐 맛있는 거 사줄게, 아니면 돈 줄게. 그럼 또 투덜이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할 수 있겠어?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얘들아, 나만 따라해. 나만 따라하면 돼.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여기는 아저씨가 나쁜 사람이야. 모르는 사람인데 투덜이한테 말을 걸을 거야. 투덜이가 어떻게 하는지 볼까?
자, 여기 있는 내용은 뭐냐면 낯선 사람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 행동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아저씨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이 내용을 키포인트로 주는 거예요. 복화술을 부르는 것은 뭐냐면 뭐 재미만 있으면 굳이 복화술사라 부를 필요 없죠. 레크레이션 강사나 아니면 뭐 버블이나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재밌고 흥미있게 하는 거죠.
낯선 사람이 짜장면 사준다 그러는데 인사하면서 따라갈 거야?
그런데 복화술을 불렀다는 건 뭐냐면
알아요. 짜장면 사준대잖아요.
야, 우리 친구들은 짜장면 사준다 그러면 따라가야 돼?
교육적인 내용을 알차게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야, 짜장면 되게 맛있어.
재밌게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따라가야지.
어떤 내용을? 교육적인 내용을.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는데 투덜이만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손 씻기. 요즘에 이제 많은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래서 1830도 있어요.
안 돼요.
1830. 이거 뭐냐면 하루에 8번 30초 동안 닦는 거예요.
싫어요.
손 씻기, 마스크 쓰기.
하지 마세요.
요런 걸로 대입을 해서 그 주제에 맞춰서 재밌게
이렇게 도와달라고 투덜이한테 외쳐.
도와주세요.
대본을 짜는 거죠. 여기는 지금 그 낯선 사람 만났을 때 하는 그런 행동을
다시 한번 계속 주세요.
다시 한번 똑바로 하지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알겠다고요.
이거를 주제로 한 거죠.
투덜이가 더 잘하는지 한번 볼까? 투덜아!
누구세요?
너를 잘 아는 아저씨인데,
그런데요.
아저씨 쫓아오면
아저씨 쫓아오면
맛있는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맛있는 짜장면 사주면 갈게요. 짜장면, 나 짜장면 좋아해. 짜장면.
야야야야, 투덜아, 그런 거 아니니까.
아, 짜장면 사준대잖아요.
자, 1번 목소리는 본인의 목소리, 2번 목소리는 지금 나는 투덜이 목소리, 염소 목소리, 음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우리 친구들 짜장면 사주면 따라갈
솔톤으로 한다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교회에서 진행됐던 거예요. 교회에서 진행됐던 건데, 오늘은 뭐 1번 목소리, 2번 목소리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라고요? 염소. 그 다음에 톤은 어디요? 도레미파솔 솔톤에서 음메 음메 음메. 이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1번부터 6번까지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충분히 이 염소 소리를 통해서 캐릭터에게 소리를 넣게 해서 아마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3번 목소리, 4번 목소리, 5번 목소리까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복화술사, 복화술 공연 지도자, 이 목소리 캐릭터, 목소리 입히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꼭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akes you wonder.